실제 예를 한번 보자. 자, 자, 팔 다시 사 번. 자, 어떤 축산업자가 목장에서 태어난, 목장에서 태어난 송아지들의 무게를 조사해 보니 분산이 삼십육 킬로그램인 정규 분포를 이룬다. 그지? 분산이, 분산이 삼십육 킬로그램인 예, 정규 분포를 이룬다. Thank you, thank you 하지, 그지? 자, 분산, 분산을 안 해, 그지? 분산이 주어진 경우네. 자, 근데 이제 지금 모집단에, 그지? 그런데 갓 태어난 송아지 열여섯 마리를 임의로 선정했단 말이니까 n이 얼마? 십육이잖아. 여기에서 n 표본을 내가 열여섯 개 뽑았단 말이야. 선정해서 평균 중량을 이것에 열여섯 개의 평균 중량을 재보니까 x바가 얼마다? 어, 이십오 킬로그램이다. 이십오 킬로그램. 음, 이십오 킬로그램. 평균 중량이 x바가 이십오다. 자, 모집단 평균에 대한, 모집단 평균, 모평균에 대한 구십 퍼센트 신뢰 구간을 구하라 했잖아. 그지? 어, 구십 퍼센트 신뢰 구간이니까 일 마이너스, 그지? 알파가 얼마? 영 점 구잖아. 그지? 이거 구하라는 얘기래. 자, 그럼 우리가 구십 퍼센트 신뢰 구간은 뭐 이거 떠나든 간에 모평균의 신뢰 구간은 공식부터 알아야 돼. 그지? x바 플러스 마이너스 z의 이분의 알파 곱하기 루트 얼마? n분의 시그마. 다 되지. 모분산을 아는 경우잖아. 그지? 자, 표준 편차는 당연히 루트 씌우면 되니까 시그마는 육 되겠지. 그지? 육 되고. 자, x바가 지금 이십오잖아. 여기 그대로 넣어주면 되겠지. 여기 얼마냐니까 이십오 플러스 마이너스 z의 이분의 알파인데, 알파 값은 아까 신뢰구간이 일 마이너스 알파가 영 점 구니까 알파가 구할 수 있겠죠. 영 점 일이고, 그지? 이분의 알파는 얼마냐니까 영 점 영오지. 됐죠? 어, 그럼 요거는 z의 얼마? 영 점 영오 곱하기 루트 n이 뭐 루트 십육이잖아. 십육분의 시그마가 얼마? 육이잖아. 그지? 육이니까 넣어주면 돼. 이거 계산해 주면 되는 거지. 자, 다른 거는 다 아는데 Z, Z 영 점 영오 모르잖아. 그지? Z에 영 점 영오라고 하는 거는 뭐냐? 자, 요거지, 그지? 실제로 지금 이거, 이 그래프의 신뢰 구간을 보면은 요거잖아. 그지? 영이고, 어, 요 부분에 지금 요 부분이 얼마냐면은 x바니까, 그지? x바 이십오 플러스 z의 영 점 영오 곱하기 루트 십육이니까 사잖아. 사분의 육이 육이고. 자, 똑같은 거리에, 똑같은 거리에, 그지? 왼쪽에 같잖아. 대칭되니까 이십오 마이너스 z의 영 점 영오 곱하기 루트 n분의 사분의 육 요래 되겠지. z의 영 점 영오만 알면 돼. 자, 지금 요 부분이 지금 일 마이너스 알파가 얼마였어? 요 부분이, 요 부분이 영 점 구면 요거 두 개 합쳐가지고 영 점 일이니까, 그지? 영, 나누기 이 하니까 영 점 영오, 영 점 영오잖아.
그지? 그럼 우리가 나머지 이거 알겠죠? 그지? 요까지의 누적 확률을 알게 되면 Z의 영 점 영오를 알잖아. 그지? Z가 영 점 영오일 때 얼마, 그때에 우리가 누적량, 누적 확률을 알 수 있잖아. 그지? 됐습니까? 자, 여기 Z의 영 점 영오야. 맞죠? 자, 그럼 요까지 결국 봤을 때 Z가 주어지고, 맞죠? 그것의 누적 확률이잖아. 에프제트의 누적 확률인데 영 점 영오까지의 누적 확률이 지금 보니까 요까지, 여기서 요까지의 누적 확률이 지금 뭐야? 여러분들 봤을 때 부록에 나와 있다. 그지? 부록 몇 쪽이냐면, 어, 페이지 우리 뒤에 그 Z표가 나와 있잖아요. 그지? 여러분들. 자, 넘어가자. 페이지, 어, 뒤에 페이지 보면은 칠백이십삼 쪽, 칠백이십삼 쪽 보자. 자, 칠백이십삼 쪽 보면은, 자, 이렇게 돼 있는데, 영 점 영오까지의 누적 확률을 실제로 구하면, 그지? Z 영 점 오 요거 알려면은, 그래서 전체 확률이라서, 뭔데 실제 이거를 갖다 뺀 거잖아. 요까지의 누적 확률이잖아. 그지? 맞죠? 자, 그래서 영 점 영오가 되는 거, 자, 보니 요까지 다 합쳐서 얼마입니까, 이게? 영 점 영오 더하기 영 점 구니까 영 점 구오죠. 영 점 구, 누적 확률이 영 점 구오잖아. 그지? 예, 영 점 구오야. 영 점 구오가 되는 걸 찾아보니까 페이지 칠백이십이 쪽에 보니까 일 점 육사하고, 그지? 좀 지우겠습니다. 아이고. 말, 말을 좀, 펜이 말을 좀 잘하는데. 영 점 구오까지의 누적 확률이야. 영 점 구오까지의 누적 확률인데, 요까지의 누적 확률인데, 그지? Z 영 점 영오라 하는 것은 뭐와 뭐 사이냐면 영 점 구사구오 하고 영 점 구오 뭡니까? 공오 요 사이 있거든. 요 두 개 값 사이에 영 점 구오가 있어. 자, 페이지 지금 칠백이십이 쪽 아래쪽에 있습니다. 이 표에. 그럼 이때 이 뭡니까? Z 값은 얼마냐 보니까 일 점 육사구. 이때 이 Z 값을 보니까 일 점 육오야. 그럼 요 중간에 있는 요 누적 확률이 영 점 구일 때 Z 값 얼마다? 일 점 육사오가 되는 거지. 됐습니까? 됐습니까? 자, 실제로 이 Z의 좌, 좌표를 찾아보면, 자, Z 영 점 영은 얼마다? 일 점 육사오, 육사오. 이해됐습니까? 음, Z가 어, 되니까, 자, 따라서 Z의 영 점 영오는 일 점 육사오야. 됐죠? 그럼 여기다 넣어주면 되죠. 이 값을 여기다 그대로 대입해주면, 그지? 대입해주면 계산 끝나는 거죠.
됐습니까? 그래서 계산하면 신뢰 구간이 어떻게 나온다? 계산 다 해, 산수잖아, 나머지는, 그지? 어, 이십이 점 얼마 얼마와 뭐 평균이 뭡니까? 이십칠 점 얼마 얼마 사이에 예, 존재한다. 이게 신뢰 구간입니다. 이해되죠? 자, 이제 여러분들 이제 나 이 Z값이라고 하는 걸 구해, 그, 그, 뭐, 기억을 해야 되는데, 지금 봅시다. 신뢰 구간, 신뢰 구간이 구십 퍼센트라는 말은 신뢰 수준이 구십 퍼센트란 말이야, 그지? 신뢰 수준이 구십 퍼센트일 때, 어, 자, 유의 수준은 당연히 십 퍼센트잖아. 근데 양쪽을 갖다가 이렇게 나누잖아, 그지? 나눠주니까 이분의 알파가 지금 영 점 영오야, 그지? 요래 되는데, 하여튼 간에 우리가 신뢰 수준이 십 퍼센트일 때 유의 수준은 몇 프로야? 몇 프로입니까? 십 퍼센트잖아, 십 퍼센트, 그지? 십 퍼센트니까 이때 Z값은 얼마냐 하니까 일 점 육사오더라. 기억해야 됩니다. 중학교 때 배웠죠? 자, 그럼 다시 한번 정리할게. 자, 유의 수준이 십 퍼센트일 때 Z값은 얼마다? 일 점 육사오다. 이거 기억해야 됩니다. 그럼 나머지 이거 Z값만 알면 다 끝나는 거잖아, 그지? 자, 넘어가고요. 다음 문제. <clears throat> 오차의 한계 봅시다. 오차의 한계. 다음 오차의 한계. 시, 자, 봅시다. <clears throat> 신뢰 구간 길이의 결정 요인. 신뢰 구간 길이를 뭐라 그러면 오차 한계라고 합니다. 오차의 한계. 됐습니까? 자, 지금 보면은 요 포인트하고 있잖아요. 요 지금 모평균이잖아. 이 전체 모평균의 신뢰 구간인데, 다시 보면 이 평, 모평균 여기 있을 거, 있겠지, 그지? 평균이. 그러면 어떤 X값, 모평균의 X값, X바 좀 될 텐데, 요 차이가, 요 차이는 다른 뭡니까? 이 오차의 한계지. 오한. 우리가 옛날에 오한 하니까 생각나는데, 중학교 이 학년 때 오근참 이래 하잖아, 그지? 오차는 근사값 빼기 참값이야. 근사값에서 참값 빼는 거야. X바에서 뭔데 뮤 뺀 거야. 우리 앞에 편차라고도 얘기했잖아, 그지? 어. 오근참, 오차의 한계입니다. 그러면 이게 뭐냐, 참값이고 이게 근사값이야, 그지? 어. 자, 요 길이 신뢰 구간에서 바로 이 절반 똑같이 대칭되잖아, 그지? 요 절반을 우리가 뭐라 그런다? 오차의 한계라고 합니다. 오차의 한계. 그지? 그럼 오차의 한계는 당연히 이 왼쪽에 있는 이 포인트는 뭡니까? X바 마이너스 뭐야? Z의 이분의 알파 곱하기 루트 n분의 시그마일 거고, 이 포인트, 이, 이 포인트는 얼마입니까? 어, X바 플러스 얼마? Z의 이분의 알파 곱하기 루트 n분의 시그마일 거야, 그지? 자, 얘를 갖다가 n에 대해서 표본의 개수를 알고 싶다. 그러면 이 n에 대해서 풀면 당연히 이래 되겠지, 그지? 맞죠? 그렇죠? 자, n에 대해서 풀자. 그럼 양쪽에 루트 n을 곱하면, 자, 산수인데 해봅시다. 루트 n 곱하면 z의 이분의 알파 곱하기 시그마잖아, 그지?
됐죠? 그죠? 그 다음에 요거로 다시 자 n을 구해주려면 양쪽에 제곱하면 되겠지. 양쪽에 제곱하면 어떻게 됩니까? 요게 제곱되고 요게 제곱되고, 그지? 요거 전체에 제곱되게 되잖아, 그지? n 될 거고, 그지? L 제곱 될 거고 z의 얼마야? 이분의 알파 곱하기 시그마의 제곱 될 거고, 그지? L 제곱으로 나눠주면 n은 결과적으로 봤을 때 L 제곱분의 z의 이분의 알파 곱하기 시그마가 되고, 그지? 각각의 제곱이니까 꼭 묶어주면 되는 거지. 어, z의 이분의 알파 곱하기 시그마 나누기 L의 요 제곱 되겠죠. 표본의 개수를 구할 때. 예, 표본의 개수를 구할 때 이거 알겠죠. 그지? 자, 자, L은 바로 오차의 한계, 신뢰 구간의 에, 길이가 되는데 봅시다. 오차의 한계는 뭐냐? 신뢰구간 추정에서 모수와 모수와 신뢰구간의 끝 사이의 최대치, 상한 혹은 하한, 모수와 신뢰구간의 쭉, 이건 하한이라 그러고 왼쪽에 아래쪽에 한계, 상한은 오른쪽에 큰 값의 한계, 요것의 뭔데? 모평균은 요거 차이, 이 차이, 이게 뭐라고? 오차의 한계. 요것도 뭔데? 요 차이가 뭐야? 오차의 한계. 이 사이의 최대치를 말한다. 알겠죠? 됐습니까? 음, 좋습니다. 자, 그러면 어, 증명이 됐고 오차의 한계가 뭔지 알았지, 그지? 아, 그러니까 결국 봤을 때 x바 플러스 마이너스 z의 이분의 알파 곱하기 루트 n분의 시그마. 아, 요 부분에서 오차의 한계가 되는 부분은 바로 뭐 어떤 부분이다? 이게 바로 오차의 한계다. 그래서 이 공식을 이용해서 여기서 뭐 n이 들어있기 때문에 표본의 개수도 구할 수 있다. 그지? 그 얘기입니다. 다음 페이지 넘어갑니다. 자, 신뢰 수준의 변화와 신뢰 구간, 신뢰 구간의 자, 자, 다시 한번 x바 플러스 마이너스 z의 이분의 알파 곱하기 루트 n분의 시그마. 지금 이건 분산을 알 때 이렇게 이 공식이다. 그지? 신뢰 구간의 길인데, 당연히 봅시다. 신뢰 구간이 이번에 영 점 구, 일 마이너스 알파가 영 점 구, 그지? 그다음 일 마이너스 알파가 영 점 구오, 구십오 퍼센트, 이건 구십 퍼센트, 신뢰 구간은 구십 퍼센트 신뢰 수준. 이건 구십오 퍼센트 신뢰 수준. 자, 일 마이너스 알파가 구십구 퍼센트니까 이게 얼마입니까? 구십구 퍼센트 신뢰 수준이지. 그지? 양쪽에 뭐냐 십 퍼센트니까, 그지? 십 퍼센트니까 영 점 일이니까 나누기 이 하면 영 점 영, 영 점 영오, 영 점 영오로 나눠지지. 그지? 자, 봅시다. 구십 퍼센트 신뢰 구간에서 유의 수준이 몇 프로야? 십 퍼센트일 때 당연히 Z의 뭡니까? 값은 얼마다? 일 점 육사오 계산하면 나오고요. 그지? 요까지의 자, 구십 몇 프로야? 요까지. Z의 영 점 영오 요까지의 누적 확률이 얼마? 구십오 퍼센트가 되는 이 Z 값은 얼마냐? 그지?
에프제트, 어, Z인데 누적 확률이 영 점 구오가 되는 이것의 Z 값은 얼마냐 하니까, 즉 Y 값이 주어질 때 X 값이 얼마니까 일 점 육사오란 뜻이야. 됐지? 자, 구십오 퍼센트. 자, 더 신뢰 구간이 더 넓죠? 예, 유의 수준 구간은 더 좁아지죠. 그지? 더 좁아지는데, 자, 얘보다 얘가 더 신뢰가 넓, 넓다. 자, 구십오 퍼센트 신뢰 수준일 때, 그럼 유의 수준 몇 프로야? 오 퍼센트일 때, 그지? 양쪽을 갖다가 이로 나눠주면 요거 Z 값을 얼마? Z의 영 점 영이오. 그지? 이건 얼마냐면 일 점 구육이야. 알겠지? Z값 일 점 구육입니다. 기억해야 되지? 구십오 퍼센트 신뢰 수준일 때, 즉 유의 수준이 오 퍼센트일 때 Z값 얼마다? Z값 얼마다? 일 점 구육이다. 알겠죠? 자, 그럼 이것도 당연히 나, 여러분들 뒤에 있는 부록에 나와 있는 거기서 누적 확률을 찾아보면, 찾아보면 요까지의, 여기서 요까지의 누적 확률이 얼마입니까? 영 점 영이오에다가 구십오 퍼센트 영 점 구십칠 점 오지? 영 점 구칠오지, 구칠오. 누적 확률 영 점 구칠오가 되는 Z값이 얼마? 일 점 구육이라는 뜻이야. 알겠지? 됐죠? 그 다음에 구십구 퍼센트 신뢰 구간이 더 넓어지잖아. 그지? 예, 구십구 퍼센트. 자, 구십구 퍼센트 신뢰 수준이고, 어, 그때 유의확률이 영 점 일이죠. 일 퍼센트잖아. 일 퍼센트. 일 퍼센트네. 일 퍼센트, 일 퍼센트. 일 퍼센트. 영 점 영일이니까, 그지? 에이, 일 퍼센트. 자, 그래 됐을 때 Z의 양쪽을 갖다 이로 나눠주니까, 그지? 예, 나는 영 점 영영오겠지. 그지? 영 점 영영오. 됐습니까? 자, 그때 Z가 얼마다? 이 점 오칠, 오칠오 뭐 이렇게 나가는데 이 점 오, 이 점 오팔. 예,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됐지? 역시 이것의 뭐야, 표도 찾아보면 요거, 요까지, 요, 요까지 누적 확률이잖아. 구십구 점 오 퍼센트겠네, 그지? 구십구 점 오 퍼센트쯤 되겠다. 당연히 뭔데, 우리가 누적 확률 찾아보면, 그때 뭐야, F 값이 이게 뭐, 예를 들어 구십구 점 오 퍼센트일 때, 그지? 누적 확률을 찾아주면은, 예를 들어서 이게 이 값이 얼마라고? 이 점 오팔이라고. Y 값이 주어질 때 X 값 찾으면. 됐, 됐습니까? 자, 따라서, 어, 뒤에서 표를 보면 우리가 Z 값을 다 알 수 있는데, 기본적으로 이 구십 퍼센트일 때, 구십 퍼센트일 때 Z 값은 얼마다? 일 점 육사오. 그 다음에 구십오 퍼센트일 때 Z값 얼마? 일 점 구육. 그 다음에 구십구 퍼센트일 때 Z값 얼마? 이 점 오팔. 이건 암기를 해야 됩니다. 됐죠? 자, 그 다음 또 하나, 또 하나 이거 봅시다. 당연히 여기서 Z의 이분의 알파잖아. 그지? 알파. 그지? 당연히 유의수준이 커지면, 유의수준이 커진다는 말은 뭡니까? 실자 유의수준이 높아진다고 하는, 자, 요 부분에 이 값이 커진다 하는 걸 뭐죠? 얼마입니까? 영 점 영오에서 오 퍼센트, 십 퍼센트, 그죠? 자, 자, 일 퍼센트, 일 퍼센트 반을 나눴으니까 일 퍼센트, 그지? 영 점 영영오지만 이로 나눴으니까 일 퍼센트, 그 다음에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유의수준이 높으면 높아질수록 신뢰 구간은 어떻게 됩니까? 어떻게 됩니까? 좁아지지. 좁아지지. 맞죠? 유의 수준이 높아질수록 신뢰 구간은 떨어지죠. 자, 그 다음에 이거 분산. 분산에다 루트 씌우는 표준 편차. 표준 편차가 커지면 커질수록 어떻게 되겠습니까? 당연히 신뢰 구간은 넓어집니다. 더 넓어집니다. 알겠죠? 분산이니까. 분산이 커질수록 당연히 신뢰 구간이 넓어지고, 그 다음에 표본의 개수가 커질수록 n이잖아. 그지? 커질수록 이 전체 값이 작아지잖아. 그지? 당연히 어떻게 되겠습니까? 어, 신뢰 구간은 좁아지겠지. 이해됐습니까? 네, 우리가 그런 어떤 관계를 알 수가 있다. 자, 다시 말하면 분산이 커질수록 신뢰 구간은 올라가고 표본의 개수가 커지면 분산이 작아지니까 신뢰 구간이 좁아진다. 그지? 유의 수준이 커지면 유의 수준이 어떻습니까? 유의 수준, 유의 수준이 커진다고 하는 거는, 그지? 예를 들어서 십 퍼센트, 일 퍼센트에서 유의 수준 일 퍼센트, 오 퍼센트, 십 퍼센트로 간다는 말은 반대로, 그지? 시, 신뢰 수준이 떨어진다는 얘기잖아. 그지? 틀릴 확률이 더 커지니까. 틀릴 확률이 더 커진다는 얘기는 신뢰 구간이 더 좁아진다는 얘기야. 됐죠?